이제 제 옆에 있는 게 영녕전 될 것 같은데 여기 안에 들어가도 된 것 같아요. 이쪽 부분이 영녕전이었고요. 한 바퀴 한번 돌아볼게요. 근데 중요한 점은 제가 이거 걸음수를 늘 체크한단 말이죠. 벌써 어제만큼 걸었어요. 앞으로 갈 곳이 두 군데 더 있는데 와, 진짜 건강해지겠다. 와, 가방은 또 가방대로 무거워. 자, 그럼 일단 다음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퀴 돌도록 하겠습니다. 오르막길 싫은데 계속 나오네요. 오르막길 올라가고 있어요. 이쪽으로 가면 전사청? 네, 전사청이 나온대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이제 내리막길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단풍 진짜 예쁘게 물들고 있어. 예, 단풍. 작년에는 10월 달에 왔었죠, 종묘. 네, 그때는 축구 경기 있고, 오, 청설모인가? 지금 뭔가 움직이는 안 보이고 저 있는데 지나갔다. 일단은 그러면 종묘 돌고 남은 두 곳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한 곳은 가보지 못했고 한 곳은 자주는 아니죠. 그냥 서울 오면 종종 가는 곳인데 만만치 않죠. 나머지 두 군데는 실내입니다. 실내. 예, 일단 아직까지 전사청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 전사청 나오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바퀴 돈 것 같은데 전사청은 전사청 1원이라고 적혀있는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와, 굉장히 빠르게 돌았습니다. 제가 아직 점심을 안 먹어서
점심 때 한번 앉아보고.
일단은 이 근처에 제가 이 근처 맛집은 알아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편의점에서 해결을 해야 할 것 같아요.